심장혈관계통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을 드렸던 거에 이제 책 교과서적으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그 부분을 이해하고 세 번째 부분을 이해하면, 세 번째 시간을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더 접근하기 쉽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순환계통의 심장혈관계통과 림프계통으로 이루어진다. 순환계통은 우리가 알고 있는 순환계통을 심장과 림프계통으로 나누고, 순환은 체내를 혈액, 림프가 림프액에 둘러싸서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과정이 반복되는 작업입니다. 결국 순환이라는 거는요, 계속 계속 무언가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순환이라고 얘기합니다. 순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되돌아가는 과정이 반복적인 작업 상황이고요. 심장에서 말초로 혈액을 내보내는 혈관을 동맥, 말초에서 심장을 향해 혈액이 다시 돌아오는 혈액을 우리는 정맥이라고 하죠. 동맥과 정맥. 동맥과 정맥은 모세혈관으로 이어져 있고, 혈액은 심장, 동맥, 다시 모세혈관, 정맥, 심장으로 한 차례 도는 것을 좀 전에 설명드렸습니다. 혈액을 내보내는 힘은 심장의 박출력이고, 이는 동맥에 있는 혈액에 대해서는 직접 압력으로 작용하지만, 이와 같은 관계로 폐쇄계통이 혈관계통에서 이 힘이 혈액을 심장으로 되돌리는 것은 정맥의 힘으로서도 작용한다라는 것을 설명드립니다. 자, 심장과 혈관의 기능입니다. 인체를 구성하고 있는 세포를 배양하기 위해서는 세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산소나 영양을 공급하고 이 이산화탄소나 노폐물 등을 회수해야 합니다. 이러한 물질을 운반하거나 전신에 있는 세포의 환경이 똑같아지도록 유지하는 것이 혈액순환의 혈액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혈액은 혈관 속을 통해 전신을 돌게 됩니다. 이 혈관과 혈액순환 속 혈액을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는 심장을 합쳐서 순환계통이라고 하고, 혈관은 기본적으로 닫힌 루프 안에 연결되어 있는 선처럼 루프로 되어 있고, 로프, 로프, 루프 하나의 큰 선처럼 되어 있다는 거죠. 생리적인 상태에서는 혈관 속에 혈액이 바깥으로 흘러나올 수 없고, 또 특정 물질만 혈관 밖을 통해 출입을 합니다. 림프처럼. 그죠? 혈액이 동맥을 통해서 심장을 떠나 다음 세동맥, 모세혈관, 세정맥, 정맥을 거쳐 심장의 반대쪽으로 되돌아가는 과정. 이 과정을 묘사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알아보기 쉽게 이렇게 그렸지만, 여러분들이 좀 전에 제가 칠판에 그려서 설명한 것을 이해하면 오히려 더 쉽게 적용하고 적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자, 동맥계, 이제 동맥의 흐름과 보겠습니다. 동맥계, 정맥계, 순환이란 단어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좀 전에 설명드렸던 체순환과 그 다음에 폐순환의 개념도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체순환과 폐순환을 이해를 하고 또 그 그림들을 이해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릴 수 있는 답이 또 나올 거라 생각이 듭니다. 동맥계는 심장은 혈액을 흐르게 하기 위해서 펌프 작용을 합니다. 심장으로부터 혈액이 나오는 경로를 동맥이라고 하고, 심장으로부터 나오는 동맥은 두 줄기가 있는데 하나는 폐를 향하는 폐동맥이고 다른 하나는 전신을 향하는 대동맥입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대동맥은 두경부, 머리 쪽, 상지, 체간의 내장 등으로 가는 가지를 내면서 하지를 향합니다. 각각의 가지는 좀 더 분지를 반복하면서 가늘어져서 최종의 모세혈관이 돼서 전신에 분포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동맥이고요. 정맥계는 심장으로 혈액이 흘러 들어오는 경로를 정맥이라고 한다. 정맥은 모세혈관이 합류해서 생긴다. 그쵸? 맞습니다. 각 부위에서 정맥이 합류됨으로써 좀 더 두꺼워지며 최종적으로는 상반신 혈액을 모아 심장으로 되돌리는 상대정맥과 하반신의 혈액을 모으는 하대정맥이 돼서 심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또한 폐를 향하는 폐동맥도 분지를 반복해서 모세혈관이 되며 또 다시 한번 합류해서 폐정맥이 돼서 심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 과정입니다. 쉽죠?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 어려운데 이미 설명을 듣고 들으기 때문에 아하 하고 쉽다는 것을 느낄 겁니다. 공부가 그래요. 누가 한번 읊어주면 쉬운데 혼자 하면 어려운 것, 또 혼자 해도 잘 읽혀지지 않는 것, 누가 한번 같이 읽어주면 읽혀지는 것, 그게 공부입니다. Circulation, 순환입니다. 순환, 저 온몸 순환, 그러니까 이거 체순환이라 했습니다. 폐가 아니라 전신을 돌았던 체순환, 폐순환이 있는데, 일단은 체순환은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심장에서 운반해서 대동맥을 통해 허파를 포함한 모든 신체 기관으로 전달하고 산소가 적은 혈액을 심장으로 가져온다. 온몸 순환은 심장순환과 결국 이제 심장 내 순환과 우리가 관상동맥 안에서 도는 것과 간문맥 순환으로 좀 세분화가 될 수 있죠. 자, 허파순환, 폐순환은 산소가 적은 혈액을 심장에서 허파의 허파꽈리로 운반 후 산소가 풍부한 혈액을 다시 허파에서 심장으로 운반하는, 좀 전에 보여줬던 폐순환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는 자, 간 문맥순환, 독특한 순환입니다. 이 순환도.
소화기관에서 간으로 가는 유일한 경로인데, 내장과 이자, 췌장, 다른 소화기관에서 간으로 가는 혈행이고, 영양분을 간으로 운반해서 그 운반됐던 영양분을 간은 심장으로 올려주는 과정을 우리가 간문맥순환인데, 특이한 거는 내장기의 그 영양분들을 동맥이 아닌 거꾸로 올라가는 정맥에다 실어서 간에게 올려주기 때문에 이 순환 또한 우리가 특이하게 보고 특별하게 봐야 될 순환이라는 거죠. 요 그림이 좀 전에 제가 설명했던 그림을 좀 다르게 도식화시켜서 만든 그림입니다. 자, 이제 인체의 주요 정맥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게 되면 동맥인데 여러분들 뭐냐고 이걸 좀 잘 아셔야 되는 게 어디 부위를 지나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붙여집니다. 그러니까 저는 사실 이 이름 붙이는 것에 대해서 별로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아니, 요골뼈 지나가면 요골동맥이고, 척골 지나가면 척골동맥이고, 이렇게 그냥 붙여지는 거니까 가장 큰 거는 심장에서 전신으로 쫙 내려가는 저 큰 대동맥을 통해서 갈라져서 내려가고 또 팔 쪽으로 내려가고 머리 쪽으로 가는 혈관이 있더라. 그래서 눈으로 확인해서 심장이 혈액을 팔과 전신과 머리로 보내주는 그림으로만, 아, 요 정도만 생각해도 우리가 공부가 쉽겠다. 이러면 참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어려워하는 건 뭐냐면요, 그 부위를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저 이름이 요골동맥이야? 이렇게 빠지니까요. 요골동맥은 요골을 지나고 있다. 자, 그렇게 이해되고, 발로 내려가니까 전경골 동맥이고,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입니다. 자, 정맥은 또 볼까요? 정맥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 부위를 따라서 일단은 머리에서 내려오고 팔에서 올라가고 다리에서 올라가면서 다시 간을 거치는 게 있고 직접 심장 쪽으로 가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올라가는 이 혈관을 우리는 정맥이라고, 얘 또한 어디 부위를 지났느냐에 따라서 그 이름이 붙여진다는 거예요. 쉬운 거죠. 그러니까 동맥정맥을 어렵게 생각하니까 여러분들이 접근이 힘들고 또 공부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좀 접근하는 방식을 좀 더 편안하게 해주고 싶다. 그러니까 이런 거 이름을 우리가 붙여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아니, 모른다고 문제가 생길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이름을 붙이면 우리는 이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혈관의 기능을 좀 보려 합니다. 자, 도대체 책에는 어떤 얘기들을 쓸까? 어떻게 혈관의 기능을 정의를 내려놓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동맥, 정맥, 모세혈관은 각각 다른 기능을 하게 됩니다. 동맥과 정맥, 세동맥은, 동맥하고 갈라진 세동맥은 심장에서 나온 혈액을 전신에 있는 모세혈관으로 배분을 하게 합니다. 그 밖에 혈관을 수축시키거나 이완시켜서 동맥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동맥과 정맥, 그러니까 정맥과 세정맥은 모세혈관으로부터 혈액을 모아서 심장으로 되돌려 보내는 겁니다. 그리고 정맥과 세정맥은 혈액 저장 장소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모세혈관은 교환이 이루어지는 혈관입니다. 그죠? 교환이 이루어지는, 그래서 모세혈관에서는 혈액의 속도가 상당히 더딘 거죠. 예를 들어 글루코스와 산소는 모세혈관의 혈액에서 나와서 사이질액으로 들어간 다음 세포로 가고, 이산화탄소와 기타 노폐물과 이와 반대로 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체액도 모세혈관의 혈액과 사이질에서 교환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인체의 주요 동맥, 인체의 주요 정맥 나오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디를 지나가느냐에 따라서 명명되어지고 이름이 붙여지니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심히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가 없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맥이, 이 정맥이 이곳을 지나니 이곳이라고 얘기하고 그곳이라고 이름을 명명을 붙였으니까 딱 그 정도까지만 하고 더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가끔 지금 만지는 데가 어디 혈관이야? 이렇게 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는 부위에 따라서, 흘러가는 부위에 따라서 이름이 명명되어지니 거기에는 스트레스를 받지 마십시오 라고 이렇게 제가 합니다.
자, 요거 이제 혈장과 혈액형을 좀 보십시오. 많은 해부학 책을 구성을 하면서 꼭 책에 들어가야 될 내용과 또 책에서 구성되어지면서 알게끔 하는 하나의 내용들이니까 꼭 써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상식적으로 알고 지나갑시다 라고 설명합니다. 혈장은, 혈액은 세포가 없는 전혈로 액질, 혈액의 액질은 약 90%의 수분과 10%의 용매로 구성이 됩니다. 용매는 음식과 가스, 호르몬, 비타민, 효소와 그 외의 단백질을 포함하는 것을 용매라고 하고, 혈장 단백질 또는 알부민, 글로불린, 피브리노겐 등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가 혈장이라는 부분을 생각하는 거고, 혈액형은 적혈구의 표면에 있는 다당류 항원의 존재로 분류합니다. A형인 사람은 적혈구 표면에 A 항원을 갖습니다. B형인 사람은 적혈구 표면에 B형 항원을 갖습니다. A형인 사람은 적혈구에 B항원과 A항원과 B항원을 모두 갖게 되는 거죠. O형인 사람은 적혈구에 A항원과 B항원 둘 다 없습니다. 없는 게 특징입니다. A형인 사람은 혈장에 항 B 항체를, B형인 사람은 항 A 항체를, AB형 사람은 두 가지 항체가 없고 O형인 사람은 모두 항체를 보유하게 되는 혈액형입니다. 한편 혈액인자는 적혈구의 RH 항체가 존재로 분류한다. 약 85에서 90%는 적혈구에 RH 항체가 있는데 이들은 RH 플러스로 분류되고 나머지 사람들은 RH 마이너스로 분류가 되게 됩니다. 잠시 그림 보시기 바랍니다. 주변에 <clears throat> RH 마이너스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가끔 TV를 보다 보면 자막으로 O형의 RH 마이너스 혈액형 급구 막 이렇게 뜨잖아요. B형에. 그래서 대부분의 85에서 90%는 RH 항체가 있는데 이들은 항체가 없는 분들은 다른 항체가 들어오면 이제 몸 혈액이 견딜 수 없는 상황, 최악의 상황으로 되기 때문에 그 상황들을 설명하거나 합니다. 자, 요 그림도 보셔야 됩니다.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주려고 스캔을 떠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올려놓은 자료는 강의가 끝나고 나면은 강의 자료는 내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의 도중에 이 자료를 다운받으시면 되는 걸로 하면 됩니다. 혈관의 구조. 혈관은 혈액을 심장과 인체의 각 장기 및 조직 사이를 순환시키는 통로이다. 혈관은 크게 동맥, 모세혈관, 정맥으로 나눌 수 있다. 동맥은 허파를 거쳐 산소가 풍부해진 혈액을 왼심실로부터 온몸의 조직으로 전달하고 세동맥으로 갈라진다. 모세혈관은 세동맥과 세정맥 사이를 연결하는 가느란 혈관이죠. 정맥은 조직에서 사용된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모이게 하는 혈관입니다. 간단합니다, 용어 자체는. 그런데 이제 혈관의 차이가 있어요. 지금 왼쪽과 오른쪽의 혈관은 보여주는 면에서 왼쪽에 있는 거는 동맥이고 오른쪽은 정맥입니다. 차이는 두께의 차이도 있어요. 동맥이 더 두껍겠죠. 그러나 정맥의 안에는 판막이 들어있다는 게 또 다른 그 차이점의 하나입니다. 동맥과 정맥의 구분을 한번 보십시오. 동맥과 정맥의 구분은 해부학적인 차이가 있지만 좌우에 상관없이 심실에서 나오는 혈관이 동맥이고 심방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정맥이다. 동맥은 내압이 높고 압력이 높죠. 박동성이 있지만 정맥은 내압이 낮고 박동하지 않습니다. 한편 동맥혈은 산소가 풍부하고 정맥혈은 반대로 이산화탄소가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허파순환에서 정맥혈은 허파동맥에서 말초로 가고 이산화탄소와 산소를 교환해서 산소화된 동맥혈이 허파정맥에서 좌심방으로 돌아간다. 많은 장기에서 정맥은 동맥을 따라 주행하는데 혈류가 흐르는 방향은 서로 반대죠. 자, 아주 어렵지 않고 쉬운데 공부 관점에서는 쳐다보게 되는 겁니다. 무슨 차이일까? 그래, 동맥은 뭔가 혈관 자체가 타이트하고 탄력도가 있어. 근데 정맥은 타이트하지 않고 탄력도가 없어. 그러나 그 안에는 판막이 들어있어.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런 과정에서 이제 모세혈관을 통해서 서로 주고받습니다. 주고받으면서 그 그림과 순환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또 되는 거죠. 자, 이제 혈압에 대한 얘기를 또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Blood pressure, 혈압. 이 혈압을 통해서 본태성 고혈압이냐 아니면 원래 혈압이 있느냐, 피를 어느 정도로 밀어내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요. 혈관계통을 따라 흐르도록 압력을 가하는 힘, 또 힘 또는 미는 힘을 우리는 혈압이라고 합니다. 혈압은 모든 혈관에 있습니다. 언덕처럼 생긴 혈압 그래프를 혈압 기울기라고 하고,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혈압 기울기는 두 혈압 사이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혈압 압력의 차이, 수축과 이완의 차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온몸 순환 계통의 전체 혈압 기울기는 대동맥의 평균 혈압과 대정맥이 끝나는 점, 그러니까 우심방과 대정맥이 만나는 점 사이에 혈압차가 됩니다. 대동맥의 평균 혈압은 100mm Hg이고 대정맥이 끝나는 점의 혈압은 0mm입니다. 그러므로 온몸 순환의 혈압 기울기는 100-0에서 100mm Hg가 된다는 거죠. 혈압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는 혈압 기울기가 혈액의 흐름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혈압 기울기가 있어야 혈액이 흐를 수 있고, 거꾸로 말하면 혈압 기울기가 없으면 혈액이 순환되지 않습니다. 고혈압이, hypertension이 나쁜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혈관이 터지는 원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압력 때문에. 어? 그리고 이것은 뇌에서 일어나면 뇌졸중이 되죠. 뇌졸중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뇌경색과 뇌출혈을 포함한 두 가지 용어를 뇌졸중이라 부른다고 했습니다. 저혈압도 위험하긴 마찬가지죠. 동맥 혈압이 너무 많이 떨어지면 혈액이 생명유지에 필요한 기간에 흐르지 않고 그 안에서 혈액이 혈관벽에서 스며 나오는 것과 발생할 것이다. 이게 빨리 지나가지 않고 또 힘이 없으니 피로가서 피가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혈압이 위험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이 멈추고 결국 죽게 되는 겁니다. 심각한 출혈은 혈압을 급격하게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죽게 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밑에 그림을 보게 되면 혈류량 1리터, 시간당 1리터, 혈류량, 세정맥, 또 혈압, 확장기, 수축과의 차이 120에 80. 그래서 정상적인 BP라고 얘기하는 blood pressure는 120에서 80이라고도 설명을 하고 혈압을 이해하고 접근하는 방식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수기의 관점에서는 고혈압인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수기를 할 것이냐라는 거죠. 왜 압이 너무 세니? 이 압을 조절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말초, 종아리를 풀어주고 전체 근육을 풀어서 압력을 낮춰주면 우리 몸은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진다. 압력이 너무 센 상태에서 건드리면 혈액이 돌지 않기 때문에 순환에 문제가 돼서 결국 치유의 에너지가 돌지 않는다는 거죠. 치유랑 치료란 우리가 전신의 피가 완벽하게 돌고 몸이 중력선 안에 들어있을 때 우리 몸은 치료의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자, 지금 보여주는 하나하나의 그림들이 조금 지루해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또 알아내고 또 알면서 확인하면서 지나가는 것이 혈압입니다.
자, 오늘 스캔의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줘야 될 프로그램으로서 진행했던 겁니다. 자, 신경계통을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신경계통은 연속된 몇 개의 기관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기관의 복잡한 작용을 통해 나머지 신체 계통을 조절하게 되죠. 그래서 대뇌, 중간뇌, 숨뇌, 그리고 소뇌와 척수로 이루어진 중추신경계통, 그리고 신경절과 신경으로 이루어진 말초신경계통이 있다고 수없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 또 설명했습니다. 어렵지 않지만 반복적으로 얘기하면서 <laughs> 여러분들을 지겹게 만들고 있지만 한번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신경계통의 밑에 그림을 한번 보세요. 맨 밑에 도표부터. 신경계통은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나눈다. 그래서 중추신경은 뇌와 척수로 나누고 말초신경계는 온몸계통, 몸신경계통과 자율신경계통으로 나눠서 몸신경은 교감신경, 운동신경, 자율신경계통은 부교감신경, 교감신경계통, 부교감신경계통으로 나눠서 전체를 일단 분류해 놓고 봅니다. 신경계통은 해부학적으로 중추신경계통, CNS라고 얘기합니다. CNS. 말초신경계통, 이건 뭐냐면 PNS, PNS, CNS, PNS로 크게 구분된다. 중추신경계통이냐 말초신경계통이냐 크게 구분된다. 중추신경계통은 뇌와 척수로 이루어지고 말초신경계통은 뇌와 척수 이외의 모든 신경을 가리키게 됩니다. 촉각, 시각, 후각 등의 감각은 전기신호로서 말초신경을 통해 중추신경으로 전달하게 됩니다. 중추신경의 주로 뇌에서는 이렇게 전달된 신호를 처리, 판단을 해서 중추의 지령을 말초신경을 통해 신체 각 부위로 전달해서 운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걸 운동신경이라고 합니다. 말초에서 중추로 향하는 경로는 구심성 신경로, 또 중추에서 말초로 향하는 경로를 원심성 신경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중앙에서 말초로 가는 것은 원심성, 또 보세요. 그렇게 얘기했고, 저 말초에서 끝에서 안으로 오는 거를 구심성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전달하고 이런 용어들이 책에다 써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신경 전달 방향과 역할을 정해서 설명을 합니다. 구심성과 원심성의 신경 전달은 왕복을 반복함으로써 생명을 유지하고 개체로서 통일을 도모합니다. 단순한 보행 동작 하나를 보더라도 거기에는 말초의 운동기관과 중추의 뇌, 척수의 끊임없는 대화와 조절 기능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반응이 필요할 때는요, 뇌를 경유하지 않고 중추신경에서 뇌, 그러니까 뇌 척수 중추에서 바로 대응하는 기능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spinal reflex, 척수반사라고 합니다.
말초신경은 뇌에서 나오는 12쌍의 뇌신경과 척수에서 나오는 31쌍의 척수신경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거는 또 기초라고 얘기하겠죠? 그러겠습니다. 기능적으로는 somatic nerve system이라고 얘기해서 몸신경 시스템과 자율신경 계통으로 나누게 됩니다. 몸신경 계통은 신체의 감각 기능과 운동 기능에 관여하고, 자율신경계통은 내장의 기능에 관여한다. 자율신경계통은 서로 반대작용을 하는 교감신경계통과 부교감신경계통으로 나눌 수 있고, 이 둘의 미묘한 대항관계에 의해서 기능이 조절되고 있는 겁니다. 신경계통을 구성하는 세포군은, 신경계통은 복잡한 기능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하기 위해 다른 장기에는 없는 상호 역할 분담이 확실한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면을 중심으로 신경세포나 조직을 살펴를 보게 되면 신경계통을 구성하는 세포에는 신경세포와 신경아교세포가 있어요. 신경아교세포 중에 중요한 세포는 별아교세포, 희소돌기아교세포, 슈만세포, 미세아교세포 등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까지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준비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더 연장돼서는 또 주어진 시간에 또 진행하겠습니다. 어쨌든 아주 쉽게 여러분들에게 쉽게 쉽게 적용하기 위해서 최적의 정리한 교재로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니 이렇게 공부가 되길 바랍니다. 이 영상은 또한 유튜브에도 올려질 것이니 유튜브에서도 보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계속 공부는 이어져야 합니다.